월매야. 아이고, 바둑이도 있고 월매도 있고. 어이구, 바둑이 내려온다. 어이구, 우리 바둑이. 어이구, 이쁘라. 바둑아. <laughs> 바둑아. <laughs> 비 안 맞았어, 바둑아. 가자. 어, 바둑아, 가자. 어, 월매야, 가자. 어, 바둑아, 가자. 월매 저기 있네. 저기 갔네. 개양이 오고 여기 다 일렬로 다 있구나. 어, 가자. 어, 가자, 가자. 어. 바둑아, 가자. 월매야, 가자. 아이고, 개양이 오고 그냥 신나게 노네. 어, 바둑아. 응, 가자, 가자, 바둑아. 어이구, 우리 바둑이 키 크다. 바둑아. <laughs> 월매야, 가자. 맘마 먹자. 아이고, 잘 노네. 월매하고 바둑이하고. 아이고, 이뻐라. 우리 월매야, 바둑아. 어, 보고 싶었지? 응, 나도 너 보고 싶었다. 이리 와, 월매야. 어, 이리 와. 바둑아. 아이고, 쭉쭉해. 빨리 비, 그, 비 그쳐야 되는데. 너 집으로 돌아가니까 왜 여기 있었니? 아니면 저 위에 통나무 밑에 가 있든지. 젖었어. 응. 빨리 맘마 줄게. 월매야, 월매는 젖은 것 같지는 않은데. 이리 와, 월매. 가만있어. 어. 아이고, 보라, 우리 바둑이. 비도 오고 그러는데 맛있는 거 먹어. 응. 자, 이건 이제 월매 좀 주자. 월매, 이거 먹어. 응. 월매. 월매, 이리 와. 이리 와, 월매야. 어, 이리 와. 응. 와, 이거 보라, 우리 바둑이. 비 온다. 비 오니까 들어가, 빨리. 저 밑에 집 있잖아. 집으로 가. 어? 바둑아. 응, 응, 됐어. 이제 맘마 먹어. 월매야, 빨리 먹어. 어, 빨리 맘마 먹어. 월매야. 어, 월, 월매야, 빨리 이거 먹어. 이거 먹어, 월매야, 빨리.